일 분 시상식입니다. 행정안전부와 소방청은 일 일부터 지방직 소방공무원 오만 이천오백십육 명을 국가직으로 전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체 소방공무원 중 구십팔 점 칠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소방관은 천구백칠십삼 년 이월 지방소방공무원법에 제정되면서 국가직과 지방직으로 나누어 있었습니다. 소방관 국가직화는 지자체별 재정 여건, 자치단체장의 관심도에 따라 인력과 장비 처우는 물론 안전서비스 수준에도 차이가 생긴다는 지적에 따라 추진됐습니다. 그리고 소방 업무가 화재 진압뿐 아니라 구조, 구급 및 국가적 재난 대응으로 확대되면서 이에 대한 국가의 책임이 강화돼야 한다는 문제의식도 제기되어 국가직 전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상 일 분 시상식이었습니다.